대한민국의 명산으로 여름에 녹음이 눈부시게 빛나는 소백산. 그 깊은 산속 우거진 나무 사이로 보이는 외로운 집 한 채. 소백산 언저리 오지 중에 오지인데요. 이곳에 자리한 누군가를 찾아서 깊은 산촌으로 갑니다.
야, 이렇게 외딴 곳에?
산 좋고 물 맑은 충청북도 단양입니다. 삼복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여름날의 산행. 이 길의 끝에선 어떤 인연을 만나게 될까요? 시원한 소리에 이끌려 고개를 돌린 곳에선 더위를 잊은 산사나이들의 물놀이가 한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누가 왔어?
예, 여기 산 위에 그 여기서 사시는 분들 계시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혹시 알고 계세요?
사는 사람은 둘밖에 없는데?
아,
아, 두 분 여기서 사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만났네요.
아이고.
어디 사세요? 여기 멀어요?
아, 한참 걸어 올라가야 돼요.
네, 소백산 주민 김성수 씨와 정지섭 씨입니다.
이게 길이 많이 나아졌어.
손수 만든 지게와 튼튼한 두 다리만 있다면 무거운 짐도 거뜬.
사람이 살아야지 이게 그래서 좋아지는 거야, 길도.
산 아래 마을부터 산 중턱에 있는 집까지는 걸어서 한 시간인데요.
입간판도 계속 세워야 되는데 이거.
아,
집으로 향하는 익숙한 길이지만 한여름의 산행은 베테랑 나그네의 발걸음도 쉬어가게 하죠.
덥다 더워.
뭘 맛있게 해주려고 그래.
시원하게 산삼백숙?
그러니까 오늘 손님도 온다는데 맛있게 해봐요. 아, 더워.
아, 오늘 손님도 오세요?
아이고, 오늘 뭐 갑자기 손님이 온다네. 예고나 좀 하고 오면 좋은데 산속 사는데.
아, 다들 이렇게 갑자기 오세요?
거의 그래요. 산에 사는 막 항상 느긋한 줄 아는 모양이야. 오늘 바쁜데.
<laughs> 나름대로 스케줄이 있으시죠?
<laughs> 자, 출발. 좀 쉬었어?
<laughs>
다리 괜찮아? 가자고. 그치.
아, 어쩌다 한번 세상 속에 나가면은
산중 생활은 도시보다 부지런해야 한답니다. 끌어주고 당겨주며 도착한 이곳이 바로 산속 깊이 숨어있는 이들의 보금자리.
여기군요.
아, 아유.
해발 칠백 미터, 완만한 산등성이에 자리 잡았답니다. 하지만 전기도 수도도 갖춰지지 않은 첩첩산중, 자신들이 살 곳이니 뭐든 직접 갖춰가야 했다고요.
아, 아, 우리 유일한 냉장고. 이거 없으면 아무 꼬라지가 안 돼, 이게.
만져보라 그래, 그 물.
이게 얼마나 시원한데, 이게.
산에서 물을 끌어와서 냉장고와 수도가를 동시에 해결.
야, 손님 오면은 특별히 가동하는 게 하나 있어. 한번 내가 보여드릴게. 야, 이거 산속에서 이거는, 자,
가동한다고요?
뭘까요?
이거 <laughs> 태양열로 하는 건데.
아, 발전기인가요?
자, 요겁니다.
손님을 맞이할 때만 가동한다는 귀한
다른 건 사, 다른 건 사용 못하고,
이야.
냉장고입니다.
<laughs>
여기다 이제 얼음만 얼구는 거야. 여기다가. 이제 캔커피 한 잔, 한 잔씩 대접하고, 우리 그러는 게.
야, 예. 완전히 미니 사이즈네요.
아유, 이것도 얼마나 귀한데.
도시에서는 당연하게 누리는 것들도 이곳에선 그 가치가 남달라 무엇 하나 귀하지 않은 것이 없답니다.
여기서 언제부터 생활하셨어요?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십 년.
어, 꽤 오래됐네요.
여기가 제가 태어난 고향이에요, 여기서.
나고 자란 이 땅을 떠나 과거 상경했지만 결국 돌고 돌아 고향 땅으로 돌아온 성수 씨.
처음에는 이제 여기서 살겠다 마음 먹고 한번 집을 한번 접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저 밑에서부터 한 시간 가면서부터 짊어지고 다 올라와서 이제 처음에 이제 본체를 짓고, 아유, 죽는 줄 알았어. 나 진짜 살면서 이렇게 힘든 건 처음이었으니까 이게.
그럼 거의 다 짓고 난 다음에 그 혜택은 이제 정 선생님께서 누리시는 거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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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그렇게 되는 건가요?
나머지 삼 년은 여기 같이 돼 있는 거지. 지분이, 지분이 한 삼십 퍼센트 있는 거예요.
아, 그
<laughs> 산 생활을 꿈꿨던 지섭 씨의 로망은 성수 씨를 만나 이루어졌답니다. 함께 자재를 이고지고 날라 지금의 집을 짓기까지 꼬박 육 년이 걸렸다고요.
이야.
뭐라 그럴까, 운명인가? 같이 해자 그럴 때 진짜 기분 좋았거든. 집도 있겠다. 밭도 있겠다. 계곡도 있겠다. 금상첨화지.
성수 씨의 초대로 시작된 뜻밖의 동거, 지섭 씨는 누구보다 만족하고 있답니다.
아이고, 잘 키웠다. 말을 갖다 놓고.
이게, 이게 도마예요? <laughs>
이 집에서 요리는 지섭 씨 담당, 한때 요식업도 했던 실력자라네요.
아, 그래요? 기대되는데요?
네. 성수 씨는 주방에 얼씬도 못하게 한다고요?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또 정사님 못하게 해요. 내가 맛없다고.
아,
음, 들어오지 말라고.
그래서 <laughs> 본인이 손수 다 하니까 할 일이 없어, 이때는. 또 맛있게 해주니까 감사할 따름이지 뭐.
이거 어느 정도 됐으니까 삼 갖고 와.
어.
저거만 하면 돼.
뭘 하는 데로 오래 걸려? 삼 캐오라고?
산삼.
알았어, 캐올게.
캐오라고요?
그건 해드려야지. <laughs> 아이고, 명을 하더라 하셨으니까 한번 가봐야지 뭐.
예.
산삼을 캐오라고 하셨는데 산삼을 쉽게 캐실 수가 있으세요?
아유, 이거 금방 어떻게 캐야. 그러니까 뭐 금방에 뭐 씨 뿌린 사양삼이라도 해서 뭐 캐가지고 와야지 뭐. 또 혼나야 안 캐가지고 혼나 뭐라 그래.
<laughs> 이제 성수 씨가 나설 차례입니다. 요리사의 명을 받고 출동한 심마니, 소백산을 앞마당 삼아 살아가는 심마니의 자존심이 걸렸습니다.
그러지 이제 집이 쓰면 안 되지.
오.
자, 이게 말로만 듣던 오부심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잎사구가 오입으로 꽉 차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부터
와, 소백산 청정 지역에서 자란 자연삼이 성수 씨 손에 들어왔습니다.
채심을 완료했습니다.
오.
아, 요런 삼은 야생 일대라 가지고 야생에서 컸으니까 약성 좋을 거예요. 그죠?
오늘따라 수확이 좋습니다.
역시 베테랑이
연달아서 자연삼을 얻어가는데요.
삼구치고는 약통이 그래도 이 정도면은 삼계탕 넣어서 가져가면 정상이 엄청 좋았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뭐예요? 여기 이제 삼씨예요, 삼씨. 이게 인삼씨예요.
또 뿌려 놓고.
인삼씨? 예, 인삼씨인데 이게 이렇게 해서 그래도 사, 드시면 약성은 좋을 거예요, 이게. 아유, 아유, 대다. 경사님,
너 키워왔어?
알아맞혀봐요.
얼마나 캤을까요?
한 여섯 개는 캐진 것 같은데?
아이고, 어떻게 캐, 이거. 참, 뭐, 삼이 뭐 그냥 막 뛰나, 그게? 아이고, 뭐 이거 어쩌나. 한, 한 번도 못 캐가지고.
<laughs> 장난으로.
에?
못 캤으면은 그냥 저거만 넣고 먹어. 파만 넣고.
한 뿌리도 못 캐서 어떡하나. 이거 좀 봐봐요.
아휴, 그거 봐, 내가 캤다 그랬잖아.
<laughs> 아침부터 이렇게 분주했던 이유, 먼 길 온 손님이 도착했습니다.
응, 어서 와. 아이고, 먼 길 왔다?
지인인가 봐요.
네, 일 년에 대여섯 번 갑자기 훌쩍 떠나고 싶어지면 이곳으로 놀러 온다는 오랜 벗들.
밑에 몇, 밑에 몇 도래요? 아이고, 얼음하고 말아요.
양손 두둑히 챙겨왔답니다.
얼음하고.
아우, 이 귀한 물을.
얘 올라오는 길 맞죠?
<laughs>
예.
길 내가 다 닦아준 거야. 다리 놔주고.
아, 그래요? 아, 한몫하신 분이시구나.
아, 내 요 집은 많다니까 이게 지금.
예.
오랜만에 찾아온 벗.
됐어, 됐어.
괜찮아.
지섭 씨가 솜씨 한번 부려봅니다.
됐어. 마늘 어딨어? 마늘. 야.
어디에서 이런 음식을 먹어볼까요?
아이고, 뜨끈뜨끈하다.
자연삼이 한가득이죠.
들어갑니다.
지섭 씨표 삼계탕인데요.
해가 저물고 먹음직스런 냄새가 솔솔 올라옵니다.
가서 먹읍시다.
든든하고 푸짐한 식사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 듬뿍 담겨 있습니다.
빨리 와!
야, 솥으로 끓여냈어요.
<laughs>
오늘은 산삼백숙입니다. 산삼백숙. 아, 뜨거워. 자, 도깨비 산장을 오신 걸 환영합니다. 건강을 위하여!
야!
어우,
먹고, 먹고 아프지들 말어.
감사합니다.
와, 오늘 몸보신 정말 제대로죠.
맛있다.
그러니까요.
코로 밥풀 나온다, 밥풀 나와. 저는 여기 어머니 품 같아요, 어머니 품. 때론 불편한 것도 많고 한데 그것을 다 모든 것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같아요. 그냥 편안하고 딱 하나 그냥 내가 와서 발을 딛는 순간에 음, 내 마음속이 이렇게 편안하고 머릿속이 맑아지고 그냥 가장 편안해지는.
오래도록 가슴 깊이 남은 고향의 온기, 그 품을 어떻게 잊을까요?
다른 거 바랄 건 없고 둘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산속 생활하면서 꾸준하게 생활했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예, 알겠습니다.
<laughs> 소백산 언저리에서 찾은 행복이 앞으로도 계속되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